백두대간을 따라 강원도에 닿으면 신선들이 사는 산을 만난다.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쳐지고 구름이 호수를 이룬 곳. 마음 같아선 호수에 발을 담그고 같이 노닐고 싶지만 속세를 사는 현세인에겐 범접하기 힘든 바위산일 뿐이다. 심산유곡, 그 정상엔 멸종위기에 놓인 희귀식물이 자란다. 이 땅에서 사라졌다는 북방계 식물들. 신이 허락한 산에서 천상의 화원을 이룬다. 험준한 고개를 넘어오면 사람이 살 수 있는 평평한 대지가 나온다. 나무 껍질로 집을 짓고 열매는 일용할 양식이 되고 살길을 찾아 나선 화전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보여준 덕이 많은 산 덕항산. 쉽게 제 속살을 보여주지 않아 신비롭기만 한 그 덕항산 속으로 들어가 본다. 백두산에서 지리산까지 남북으로 길게 뻗어있는 백두대간. 한반도의 대동맥인 백두대간을 따라 강원도에 닿으면 태백과 삼척이 만나는 경계에 우뚝 솟아오른 덕항산을 만난다. 해발 1070m. 동쪽에서 바라본 덕항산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솟아오른 바위산으로 이루어졌다. 암석의 조직이 치밀한 반면에 틈과 구멍이 많아 비가 오면 물이 금방 스며드는 전형적인 석회암지대.
지각 변동으로 바닷속 지형이 치솟아오르면서 경사가 가파른 동쪽과 완만한 평지의 서쪽, 이른바 동고서저의 경동지형을 이루었다.
덕항산은 동쪽 사면이 경사가 급하고 서쪽 사면이 경사가 완만한 경동 지형으로서 주로 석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지역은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하는 독특한 지형 경관을 가지게 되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카르스트 지형으로는 중국의 계림, 베트남의 하룽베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덕항산도 바로 그런 카르스트 지형이 잘 발달하는 지역이죠. 카르스트 지형이 잘 발달하기 위해서는 강수량이 풍부해야 되는데, 바로 이 덕항산이 동쪽의 동해바다의 습기와 서쪽에서 몰려오는 구름 등이 몰려드는 곳으로서 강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카르스트 지형이 잘 발달하게 되는 거죠. 그 대표적인 지형으로는 촛대바위, 그 다음에 환선굴, 그 다음에 하장에 있는 돌리네 등이 대표적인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카르스트란 황량하고 암석이 많은 땅이란 뜻으로 칼슘과 탄산이온이 많은 석회암이 빗물에 녹아내리면서 만들어진 독특한 지형을 말한다. 우리나라에선 강릉과 동해, 삼척 일대가 카르스트 지형에 속한다. 수만 년 비바람을 맞은 석회암산이 토양이 거의 없는 바위산으로 변해가는데 덕항산은 그 중에서도 석회암층이 가장 많이 노출된 곳이다. 석회암 내부는 지표면과 다른 지하경관, 즉 동굴의 세계가 존재한다. 카르스트 지형의 일부로 덕항산에는 지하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환선굴을 비롯해 관음굴, 큰 제세굴 같은 동굴을 7개나 품고 있다. 특히 동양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환선굴은 최근에 모노레일이 설치돼 보다 쉽게 자연의 신비를 볼 수 있게 됐다. 해발 1000m. 덕항산 고산지대의 숲은 지형만큼이나 독특한 식생 구조를 보인다. 공해가 없는 산지 숲기슭에서 자란다는 희귀식물 등칙. 잎은 둥글고 끝이 뾰족한 모양인데 이 잎이 중요한 건 등칙의 잎을 좋아하는 사향제비나비 애벌레의 먹이가 되기 때문이다.
구경조차 어렵다는 희귀종을 자연스레 만나는 곳. 이처럼 덕항산 고산지대의 숲은 북방계 식물과 희귀식물들의 보고다. 겨울이 길고 여름에도 밤과 낮의 기온 차이가 크기 때문이요. 또 석회암지대가 갖는 토양의 영향 때문이기도 하다. 산 아래는 삼복더위지만 이곳의 서늘한 기온은 한창 꽃이 피는 천상의 화원을 만들었다. 꽃 속에 꿀이 많다고 해서 붙여진 꿀풀. 잎에 물면 달디단 꿀이 나올 만큼 진한 꿀을 머금고 지나는 손님을 유혹한다. 도깨비 방망이를 닮은 듯 어줍잖은 모양이지만 빛깔은 어찌 그리 고운지 꽃 속에 빠진 개미는 헤어나올 줄을 모른다. 그런가 하면 꽃을 보기 위해 일주일은 더 기다려야 하는 꽃도 있다. 희귀하게 분홍꽃을 피운다는 솔나리. 너무나 탐스러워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한다는데 사람의 욕심 때문에 이제는 구경조차 하기 힘든 멸종위기 야생식물이 됐다.
소나무 떨듯이 떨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소나무 잎처럼 생겨서 그런가 보죠.
이 식물은 백합과 솔나리라고 하고요. 보시다시피 잎이 가늘고 길어서 솔나리라고 불리우게 됐습니다. 높은 고산지대에 주로 살면서 석회암지대에 자생하고 있는데 아주 보기 드문 그런 꽃입니다. 그리고 이게 환경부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아주 우리가 보호해야 될 그런 수종입니다.
꽃을 단 줄기가 기린의 목을 닮아서일까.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노란 꽃을 피우는 기린초. 중국의 상상 속 동물인 기린의 뿔을 닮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여름철 산천을 뒤덮으며 마을마다 진분홍 꽃을 피우는 조록사리. 이처럼 거리에 흔하게 피는 꽃부터 멸종위기에 놓인 희귀한 야생식물까지 화려한 꽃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곳.
다람쥐도 미끄러진다는 말처럼 가파른 오르막길을 한참이나 올라야 하기에 자연스레 사람의 출입이 제한되면서 인위적인 훼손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는 조건이 됐다. 깎아지른 경동지형 바위산. 오히려 험준한 산세가 식물들에겐 피난처가 된 셈이다. 석회암 바위산으로 이루어진 숲 정상은 배수가 잘돼 계곡에서 흐르는 물을 찾아보기 어렵다. 이런 조건에서 가장 적응을 잘한 건 참나무류에 속한 신갈나무다. 소나무를 비롯해 서나무, 물박달나무 같은 활엽수도 있지만 대부분 신갈나무가 숲 정상을 차지하고 있다.
이곳은 지금 신갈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신갈나무 많다는 것은 이곳이 숲의 천이 단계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신갈나무가 죽으면 새로운 숲의 탄생을 의미하는 것이죠.
신갈나무는 소나무가 주인인 숲에서 박해를 받고 자란다. 우연히 떨어진 도토리가 하나둘 뿌리를 내리고 13년 정도 자라 청년이 되면서 숲의 전사가 된다. 세력을 키운 신갈나무는 소나무를 쫓아내고 천이의 과정을 거치면서 숲의 대들보로 성장한다. 그러나 화려한 영화도 채 100년을 넘지 않는다. 수명을 다한 신갈나무는 다시 흙으로 돌아가고 숲은 새로 만들어진다. 한 시대를 풍미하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무릇 인간의 삶과 닮아 보인다. 한편 여름철 침엽수나 활엽수에는 붉은 덕다리 버섯이 자란다. 반원형으로 겹쳐서 피어나는데 20~30cm까지 자라는 대형 버섯이다. 어린 버섯은 약용으로 이용되기도 한다. 하늘을 향해 꽃을 피워 하늘 말라리라고도 하고 각시나물이라고도 부른다.
갓 시집온 새색시처럼 예쁘단 뜻으로 꽃이 올라오기 전에는 잎과 줄기를 따다 나물을 해먹기도 했단다. 이렇게 숲속의 식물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먹을 수도 있다. 옛날 보릿고개를 넘으며 먹을 게 부족했던 5, 60년대 어린아이와 처녀들은 가파른 산길을 걸어 이곳까지 올라왔다. 지천으로 자라난 풀들을 뜯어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였다.
근데 여기 나물이 굉장히 많네요, 보니까.
네.
이건 어떤 나물이죠?
아, 이게 참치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쪽 지방에서는 얘를 보고 나물추라고 그래요. 치라도 안 하고 나물추라고 하는데 이 나물은 저기 우리가 어린 보릿고개 시절 어린 시절에 얘를 갖다가 나물국도 끓여 먹고 죽도 끓여 먹고 또 말렸다가 시장에 가서 내다 팔아서 다른 용도에 우리가 필요한 물건을 사기도 하고 또 진짜 배고픈 시절에 구황식품으로 썼던 그런 아주 진귀한 나물, 지금도 우리한테는 저기 인기가 최고 만점의 나물입니다.
가파른 덕항산 고개를 넘어오면 서쪽으로 완만한 평지가 이어진다. 산자락 아래에는 지금도 화전민들이 정착해 살았던 집들이 남아있다. 나무의 껍질을 이용해 지붕을 만들었는데 굴피집이라 부른다. 굴피집의 재료가 되는 건 신갈나무와 함께 덕항산에 잘 자라는 굴참나무다. 신갈나무가 정상 부근에 군락을 이룬다면 굴참나무는 산 아래에 대규모 숲을 이루고 있다. 코르크의 원료로 사용될 만큼 빗물이 스며들지 않고 습기나 열을 흡수하지 않아 방음과 방충의 효과가 있다. 이에 산 주변에 모여 살았던 화전민들은 굴참나무를 껍질을 벗겨 지붕을 만들고 나무로 집을 지었다.
지금은 그 후손이 당국의 허락을 얻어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 한번 벗긴 껍질은 5년이 지나면 옛 모습으로 회복되는데 철저한 관리 아래 보호되고 있다.
이 구피는 옛날에 어른들부터 이렇게 삐껴 내려오고 이랬는데요. 그전 옛날에는 지붕을 잇는 이양이 없어가지고, 이양이 없어가지고 구피를 삐껴가지고 비도 안 새고 눈도 안 맞기로 이래서 이제 가정의 집을 사용해 내려왔습니다. 왔는데 요즘에는 이거 필요한데도 달라 이래고 이래서 제가 채취를 좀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연수는 25년생 이상 돼야 구피 채취가 되고요. 그 미망을 삐끼게 되면 껍질도 약하고, 그래서 그게 25년에서 100년 미망을 하면은 이 구피가 삐끼는데 제일 적합할 것 같습니다.
굴참나무 껍질이 지붕이 되는 데는 여러 과정이 필요하다. 먼저 둥글게 말린 껍질을 평평하게 펼쳐놓는 것. 무거운 돌을 얹어 일주일 정도 눌러놓고 다시 일주일이 지나면 반대로 펼쳐 껍질에 있는 수분을 건조시킨다. 이렇게 펼친 나무 껍질은 적당한 크기로 저장해 두었다 지붕을 교체하는 데 사용했다. 굴피집이 많았을 시절에는 이 일을 직업으로 삼아 껍질을 돈 주고 팔기도 했단다.
그 태백 산간 지역에 보면 특히 굴참나무가 많이 자생하고 있는데, 이 산간 지역에 스며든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자기 농토가 없는 화전민들이 많다 보니까 와서 임시로 거처할 집도 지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이제 집을 짓고 하는데, 특히 소나무도 많으니까 소나무를 그 기본 목재로 쓰고, 지붕 부위 같은 경우는 이제 굴피를 엮어서 주거 공간으로 많이 활용을 했죠.
그리고 그 굴피 같은 경우는 굳이 뭐 집 짓는 것뿐만 아니라 산골 사람들의 어떤 그 궁핍을 면하게 해주는 그런 그 도토리를 이용한 묵이라든가 다양한 음식도 이렇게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굴피가 있어서 굴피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이 판매를 해나가는 집, 삼척뿐만 아니라 뭐 인근 지역도 보면 이 산골 농사를 못 짓다 보니까 짚을 구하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굴피가 다른 집들의 어떤 지붕 있는 재료로서 팔리기도 하고, 그래서 산골 화전민들에게는 굉장히 경제적 도움을 주는 그런 목재였죠.
지금도 옛 모습 그대로를 간직한 굴피집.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화전민들이 살았던 역사의 현장으로 소개되고 있다. 지붕은 두세 장씩 겹쳐 비늘 모양으로 이어가는데 지붕 처마 쪽부터 위쪽으로 잇는다. 이음이 끝나면 지붕이 비와 바람에 파손되지 않도록 너시레라는 길쭉한 나무 장대를 여러 개 걸쳐 고정시킨다. 비가 오거나 습할 때는 나무의 부피가 늘어나 비와 습기를 막아주고 겨울철에는 추위를 덜게 한다. 화전민들이 덕항산 곁에 살 수 있었던 건 굴참나무로 집을 만들고 그 열매인 도토리를 식량으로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도토리를 갈아 만든 도토리묵. 지금은 추억의 별미로 이 맛을 찾는다고 한다.
요 아래 동네에서 시집 와가지고 이제 38년째 요 굴피집을 지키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 아저씨를 비롯해가지고 이제 14대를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아들 때까지 14대 살고 있는데 약 500년 되어 갑니다. 그리고 또 이 집에는 굴피를 원래 3년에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5년 되고 6년 되면은 이게 너무 낡아가지고 비가 새지요. 비가 새고 또 힘들고 해도 관리하는 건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이제 뭐 시원하고 여름에는 또 온돌이 놓여가지고 또 겨울에는 따끈하고 따끈해가지고 이제 뭐 하루에 뭐 힘든 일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피로가 쫙 풀리지요.
먹거리가 부족해 한평의 경작지가 아쉬웠던 시절, 사람들은 산을 넘어 이곳으로 왔다. 화전으로 할 수 있는 평평한 땅이 많았기 때문이다. 나무 껍질을 벗겨 집을 짓고 그 열매를 모아 양식으로 사용했으니 화전민들에게 덕항산은 가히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다.
여기가 고물은 게 개미소 들머리인데요. 이 굴참나무는 여기밖에 없어요. 딴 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년 여기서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 지방에서 다 채취하고 이랬는데 이 나무가 지금 볼 것 같으면 한 70년생 됩니다. 70년생 되니까 이거는 금년도에 삐껴도 적합하지요. 적합한 단계고 작년도에도 저쪽에 삐꼈습니다. 저쪽 보시면은 삐끼고 이랬는데 이 마을에 이 산이 크고 이래서 마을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이 삐껴서 저장해 놨다가 마을에 소중할 때도 쓰고, 그래서 아주 이 산은 특별한 아주 마을이 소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방이 바위산으로 치솟아오른 석회암산. 쉽게 사람의 출입을 허락하지 않아 신비롭기도 하고 때로는 도도하게 여겨졌다. 멸종위기에 놓인 야생식물에게 마음 놓고 꽃을 피울 수 있게 하고 살 길을 찾아 나선 이에게 기꺼이 제 몸을 내어주는 산. 숲이 필요한 이에게 길을 열어주는 덕항산은 진정으로 덕이 많은 산이었다.